짠! 이거 오늘 오랜만에 저희 집에 초대된 손님입니다. 깔깔깔깔! 그리고 여기 웬디가 있고요.
칼질은 못하지만 편집은 잘하는. 김시원의 요리 비책으로 딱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 수 있는데 저는 버터랑 페퍼론치노 넣고 만드는 방식을 더 좋아해요.
오케이, 오케이. 현재 비주얼. 현재 비주얼. 짠! 이렇게 버터를.
버터를 좀 많이 넣었지만 버터와 마늘은 다다익선인 거 아시죠?
네네, 알죠, 알죠. 지금 버터를 넣는 중입니다. 나 이렇게 먹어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.
근데 이게 가성비 요리야.
3,000원?
4,800원 마늘까지.
아, 4,800원? 응.
원래는 맛소금을 넣는 게 좋아. 조미료 맛이 있어서 맛있거든. 가장 중요한 바지락 술찜엔 술이 들어갔기 때문에 소주가 꼭 있어야 됩니다.
달달한 거?
소주 회오리 한번. 오, 안 돼.
오, 잘 됐어요, 잘 됐어요.
어, 한 병 다 넣어요?
아니요, 이거 바지락이 잠길 정도로. 어, 다 넣어야겠다. 어, 너무 많나? 소주 맛 안 나.
야, 이게 맞아? 아, 진짜?
어, 이, 이따가 다시 2000 later 이런 거 딱 하고 2000 later.
이게 뭐야? 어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A R.
이거는 잠지젤님이 생일 선물로 받은 거를 무려 우리랑 같이 먹어주시겠다고 해가지고 수정이가 또 장소 협찬까지 해주셔서 저는 숟가락만 얹으러 왔죠.
어, 그래서 지금 요리하고 계신 건가요?
네네, 뭐라도 해야죠.
정말 멋지네요.
뭐라도 해야죠.
네. 지금 이게
음.
자, 이번에 제가 직접 만든 짱구 젖스예요.
아 근데 짠 거 너무 귀엽다. 생각보다 잘 됐네.
잘 만들지 않아? 그치, 그치. 생각보다 잘 된 건 뭐야?
짱구야 미안이라고 써줘.
탐내는 웬디가 왔어요. 표정 봐요. 웬디도 먹고 싶어?
그냥 자마하는 것 같은데요?
시원 씨의 요리입니다. 호호 호호 모자 호호. 웬디 씨 너무 귀여워요.
진짜?
음, 이거 만들고 하니까 시간이 금방 간다.
자, 웬디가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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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접 일어나서 탐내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넌 안 돼. 내려가 가만히 있어. 몰라. 짠. 음, 전 바지락 술찜에 진짜 술이 들어간다는 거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. 너무 맛있는데요?
음.
음.
그리고 국물도 완전 칼칼하니 너무 좋아.
근데, 음, 맞아, 맞아.
이런?
진짜 가성비 요리인 것 같아.
그치?
음.
만드는 방법 하나도 안 복잡하고, 내가 너한테 거창한 요리 아니냐고 물어봤잖아.
어, 어. 그렇게 많이 안 주냐. 어.
근데 하나도 안 거창해. 간단하고.
그래. 그리고 뭔가 있어 보이는 척 할 수도 있는 아주 가성비 킹갓제네럴 어쩌구 저쩌구 요리입니다.
응. 이제 두 번째 쿠키. <laughs> 짜잔! 피범벅이 된 짱구. 근데 너무 잘한 거 아닌가, 솔직히? 잘 만들었어.
너무 귀엽다.
뿌듯.
이거
아니, 아이스크림 꽂으려고 샀는데.
아니요. 여기도 꽂고 아이스크림도 꽂을 건데.
아,
음.
아까는 생일 연말 동지 축하합니다.
생일 아 동지 축하합니다. 생일 연말 동지 축하합니다.
생일 연말 동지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연말 동지 축하합니다.
생일 연말 동지 축하 축하합니다.
연말 동지 크리스마스 축하합니다. 생일 연말 동지 크리스마스 축하합니다.
생일 연말
이거 약간 웃긴 사연인데
양말 브랜드 다 똑같음.
윤학계 윤학계.
안녕하세요. 닥터 개머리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사보타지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보타지에는 두 가지 역할이 있는데요.
잘해 잘해
이쯤에서 그만하도록 하죠.
아 진짜 짜증난다 이 사람. 잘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.
나 이거는 외웠다. 이거 개 좋아해. 이거. 진짜. 누구나 섹시하게. 몰라. 이거 잘 못해.
실제 춤이 이거예요?
약간 그럴걸?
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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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수기 조심.
너무 좋아.
웬디는 제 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배 위에 이렇게 있는 걸 진짜 좋아해요. 꼭 이렇게 저한테 비벼요. 이렇게 납작해져서는 자기 얼굴에 쓰다듬어 달라고 해요. 봐봐요, 봐봐요. 완전 개냥이 그 자체 아닌가요? 진짜 저밖에 몰라요. 저 화장실만 가면 어찌나 울어대는지 몰라요.
진짜요? 네. 보여요 그게?
네. 너무 보여.
아 진짜요? 노력을 좀 더 해야겠네.
웬디야,
그러니까 제가 원했던 그림은 행사를 했던 이제 지현 씨가 만약에 남게 되면 같이 점심을 먹으면서 조금.
웬디야, 사랑해.